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육십이 쪽에 있는 가을바람이라는 곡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배우면서 이 노래의 특징은 무엇인지, 어떤 리듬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함께 배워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지난주에 선생님이 냈던 퀴즈의 정답이 이 수업 영상 중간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수업 영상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잘 봐주세요. 아시겠죠? 네, 요즘 밖에 나와보니까 참 어느새 나도 모르게 가을이 이렇게 다가왔구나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어, 우리 학교 주변에 가을 풍경을 잠깐 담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좀 구름이 많이 꼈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는 진짜 파란 하늘에, 어, 정말 한 구름 한 점 없는 그런 날이 있었죠. 네, 그 낙엽 밟는 소리도 요즘 참 좋고요. 정말 가을바람에 이렇게 바람개비가 돌아가고 있고, 점점 운동장이나 이 길가에 있는 나무들도 삼 단원 제목처럼 울긋불긋하게 네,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우리 한라 비발디 그리고, 어, 푸르지오 앞에 있는 가로수 그리고 은행들도 점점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었고요. 아직 완전히 빨갛진 않지만은 우리 학교 안에 있는 단풍나무 이파리들도 점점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후 햇살이 참 따뜻한 그런 네, 시간이었어요. 빨간 꽃과 열매들도 보이는 그런 시간들이었죠. 네, 우리 가을바람을 이렇게 느껴보았으니까 본격적으로 수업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 공부를 하기 전에 세 장의 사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곰인형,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더 좋아할 수 있는 마카롱이 있고, 세 번째는 집 사진이 하나 있어요. 어, 저기가 우리 집이면 좋겠다. 어, 세 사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네, 그렇죠. 곰과 마카롱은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얘는 앞을 보고 있고, 얘는 뒤를 보고 있고, 얘는 앞을 보고 있고. 마카롱도 빨간색과 빨간색 사이에 초록색이 껴져 있어요. 곰과 마카롱은 그런 구조죠. 이 집도 잘 보면 양옆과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대칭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세 덩어리로 나눴을 때 두 개 사이에 무언가 다른 하나가 가운데 딱 들어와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어, 그런데 오늘 가을바람을 배우기 전에 왜 이런 그림을 보여주는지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어, 그 이유는 오늘 배울 가을바람이라는 노래도 둘 사이에 하나가 들어와 있는 그런 구조의 곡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노래를 배울 때 비슷한 가락은 어떤 것이고 가운데 끼어 있는 가락은 또 어떻게 다른지 잘 들어보면서 노래를 배워보면 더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는 다른 가락과 비슷한 가락을 구별하는 거, 어, 두 번째는 어, 리듬을 바꾸어서 노래를 해볼 거고요. 어, 세 번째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연습을 한번 해보면 되는데 어, 복식 호흡을 연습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음악 시간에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가을바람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으면서 어떤 분위기의 곡인지 한번 익혀보면 좋겠어요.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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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뱅글뱅글뱅글 단풍잎 뱅글뱅글뱅글 은행잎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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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라.
네, 가을바람은 사분의 사박자의 곡입니다. 어, 우리가 방금 들어봤지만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경쾌한 어, 박자로 계속 노래가 이어지죠. 사분음표를 한 박자로 해서 한 마디 안에 사분음표가 하나, 둘, 셋, 넷, 딴, 타, 타, 딴 이렇게 총 네 개가 들어가는 그런 곡이에요. 우리가 행진곡 할 때 많이 했잖아, 그치? 선생님이 한 줄 먼저 연주하고 여러분들은 지금 집에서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한 줄씩 해보겠습니다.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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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뱅글뱅글뱅글 단풍잎 뱅글뱅글뱅글 은행잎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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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라. 네, 이런 경쾌한 곡이었습니다. 노래 굉장히 간단하죠, 그죠? 어, 이번에는 반주 음악을 들으면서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한번 따라서 불러보세요.
노래 잘 따라 불러보았죠? 네, 이번에는 가락선을 그어볼 거예요. 가락선이 무엇이냐면 어, 이렇게 음표 머리를 따라서 선을 한번 쭉 이어보는 거를 얘기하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연필이나 색연필 또는 형광펜을 들고 교과서에다가 선을 한번 그어보세요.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해볼까요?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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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쭉 내려왔네요. 두 번째 줄, 뱅글뱅글뱅글 단풍잎 뱅글뱅글뱅글 은행잎, 이렇게 했어요. 은행잎 단풍잎 이렇게 짧게 올라갈 때만 뛰어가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줄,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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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라. 네, 마지막에 요 라 여기를 제외하고는 어, 비슷한 부분이 보일 거예요. 어디와 어디인가요? 그렇죠. 첫 번째 줄 여기와 마지막 줄이 가락선의 모양이 거의 똑같아요. 가운데는 다른 모양의 가락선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우리 교과서에도 보면 단풍잎 그림과 은행나무 그, 그림으로 구별을 해 두었잖아요. 맨 처음에 우리 수업 시작할 때 봤던 그 곰 인형이라든지 마카롱 그림처럼 두 개의 비슷한 가락선 사이에 조금 다른 가락 한 개가 끼어 있는 총 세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위아래는 같고 가운데는 다른 어, 그런 형태의 노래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미 지난주 수업에서 이런 형태의 노래를 하나 들었어요. 복면가왕 퀴즈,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떤 남자분께서 부른 노래 기억나세요? 네, 바로 작은 별이었어요. 작은 별이란 노래도 잘 들어보면 두 개의 비슷한 가락선 사이에 새로운 가락 하나가 끼어있는 형태예요. 자, 그럼 여기서 지난주 퀴즈의 정답을 함께 공개하면서 작은 별이란 노래를 다시 한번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네, 지난주 퀴즈의 정답은 윤용호 교장 선생님이셨습니다. 어, 선생님이 지금 악보에다가 가락선을 그어봤는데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첫 번째 줄과 마지막 줄은 같고 두 번째 줄에만 조금 다른 모습으로 가고 있어요. 작은 별이란 노래 또한 우리가 오늘 배웠던 가을바람이라는 노래처럼 두 개의 비슷한 가락선 사이에 하나의 다른 가락이 끼어 있는 형태의 곡이구나 라는 것을 어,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리듬을 익혀서 어, 리듬꼴을 한번 바꾸어 볼 텐데 어, 그 전에 이 노래에 나오는 대표적인 리듬을 몇 가지 같이 손뼉으로 쳐보도록 할게요. 어, 리듬을 손뼉으로 치면서 읽을 텐데 어떻게 읽을 거냐면 여기 팔분음표 있죠. 여기 팔분음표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예요. 깃발 이렇게 이어진 겁니다. 팔분음표는 T라고 읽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분음표는 네, 타라고 읽을 거예요. 마지막에 여기 있는 쉼표는 그냥 네, 쉼이라고 읽겠습니다. 첫 번째 리듬부터 한번 볼까요? 사분의 사박자니까 네 박 안에서 쳐야겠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어, 어, 두 번째 리듬은 하나, 둘, 둘, 셋. 얘는 사분 쉼표죠. 그죠? 마지막은 하나, 둘, 셋, 네, 쉬고. 네. 첫 번째 리듬 같은 경우는 어디 있어요? 맨 앞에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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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는 부분이고, 두 번째 리듬은 불어옵니다 쉬고, 리듬 세 번째는 어, 단풍잎 또는 은행잎 할 때 그 리듬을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리듬부터 어, 말과 손뼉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잠깐 네, 어깨 좀 풀고 네, 손가락 한번 좀 푸시고요. 박수 준비해 주시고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티티티티 타타. 그렇죠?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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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바람 살랑. 다 지금 같은 리듬 일 번이에요. 그럼 두 번째 리듬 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티티티티 타 쉼. 하나, 둘, 시작. 티티티티 타 쉼. 그렇죠. 불어옵니다 할 때 그 리듬입니다. 세 번째 너무 쉬워요. 그죠? 사분음표 세 개 하고 쉬면 돼요. 하나, 둘, 시작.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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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 좋습니다. 네, 그럼 우리 이제 리듬꼴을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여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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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요 리듬만 한번 바꾸어 볼 거예요. 어, 직접 교과서에 음표를 그려봐도 좋고요. 아니면 음악책 뒤쪽에 있는 리듬 카드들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어, 잠깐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 한번 바꿔보세요. 지금 위에 음표 몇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이 분음표 두 박, 여긴 점사분음표는 한 박하고 점만큼 더 반, 여기는 한 박, 반박, 여기는 한, 한 박 다 쉬고 여기는 반만 쉬는 팔 분 쉼표. 이것들을 잘 조합해서 우리 수학 공부하는 것처럼 한 마디를 네 박자로 맞춰보는 거예요. 잠깐 영상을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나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해볼게요. 선생님은 요 팔 분음표 두 개는 사 분음표 하나로 바꾸고, 그 다음에 사 분음표 하나는 팔 분음표 두 개로 한번 바꿔볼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 팔 분음표가 두 개니까 사 분음표 하나, 그 다음에 팔 분음표가 두 개 있으니까 사 분음표 또 하나. 좀 거리를 띄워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는 팔 분음표를 연속해서 몇 개 하면 될까요? 그렇죠. 총 네 개를 해야겠죠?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이렇게 되면 박자가 어떻게 될까요? 네, 선생님은 이렇게 박자를 타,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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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이렇게 해봤어요. 그럼 노래를 할 때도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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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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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불어옵니다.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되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반주에 맞춰서 바뀐 리듬대로 한번 노래를 불러보세요. 아시겠죠? 그럼 반주 음악 틀어줄게요. 네, 세 번째 활동은 복식호흡에 대한 연습인데, 원래 교실에서는 어, 누가 길게 호흡을 이렇게 잘해서 낙엽을 멀리 날릴까 이런 게임들을 하는 시간이에요. 코로나 상황에서는 더더욱 할 수가 없는 활동이죠. 이건 집에서 한번 각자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복식호흡이라는 것은 달리기를 막 열심히 했어요. 그러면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어, 이렇게 숨을 가쁘게 몰아쉬죠. 우리 폐만 이용해서 하는 호흡을 우리는 흉식 호흡이라고 해요. 흉자가 가슴 흉자예요. 병원에서 심장 이쪽 수술하는 분들을 흉부외과라고 하거든요. 흉부. 근데 복식 호흡은 <laughs> 그러니까 어깨가 들썩들썩하는 호흡이 아니라 우리가 잠을 잘 때 어때요? 선생님처럼 배가 올라갔다가 내려가죠. 이렇게 배를 이용해서 하는 호흡을 복식 호흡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노래를 하거나 리코더와 같은 악기를 불 때는 이 복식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생님 배가 이렇게 있잖아요. 숨을 마셔요.
풍선처럼 이렇게 들어왔다가 나가죠. 어, 정확한 복식 호흡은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항아리처럼 일단 멈춰요. 배에 힘을 딱 주고 숨을 쉬어도 배의 모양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 있는. 중요한 점은 어, 이렇게 배가 임신 오 개월 같죠? 한 번에 훅 꺼지, 꺼져가지고 어, 숨을 낭비하지 않도록 들이마신 다음에 똑같은 양을 쭉 일정하게 내쉬어야 이게 복식 호흡이 돼요. 아, 리코더라도 하나 들고 해보겠습니다. 집에 있는 리코더 한번 꺼내볼까요? 어, 아무, 어, 아무 음이나 잡고 이렇게 숨을 와 내쉬는 게 복식 호흡이 아니에요. 어깨가 올라가면 이건 잘못된 거예요. 어깨는 가만히 있어요. 배만 이렇게 선생님처럼 어깨는 가만히 있고 배만 나오는 호흡이 복식 호흡입니다. 똑같은 양의 수, 호흡, 숨을 내뱉어서 음이 흔들리지 않고 쭉 이어지게 하는 게 복식 호흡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잘못된 거는 <laughs> 이렇게 되는 거. 너무 숨을 처음에 막 다 쉬어버려가지고 나중에 내쉴 숨이 없다거나 또는 이렇게 물결처럼 된다거나 하는 거는 잘못된 호흡 방법이고요. 어, 똑같은 음이 쭉 가도록 한번 연습을 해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과제는 어, 이건 부모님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본인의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음, 어, 리코더를 들고 음 하나를 길게 부는 영상을 찍어주세요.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 뒤에 보면 선생님들 교실에 시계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어, 집에 있는 시계를 보면서 한번 쭉 불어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숨을 자, 준비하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준비 시작. 네, 선생님보다 길게 한 친구 있으면 선생님이 엄청 칭찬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을바람이라는 노래를 함께 배워봤습니다. 세 가지 활동을 했어요. 첫 번째는 가락선을 이어보면서 어, 어느 가락과 어느 가락이 비슷하고 어느 가락은 다른지, 총 세 줄이 있었는데 위아래는 거의 같고 가운데는 좀 다르구나. 이 곡은 이렇게 A, B, A 이어있는 가락에 있는 이런 식으로 구성된 곡이구나. 아, 지난번에 들었던 작은 별도 마찬가지네 라는 걸 첫 번째 하나 배웠고, 두 번째는 손으로 리듬을 쳐보면서 리듬을 바꾸어 가며 노래 부르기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식호흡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배워봤어요. 어, 가을바람이란 노래를 배웠으니까 여러분들도 집에만 있지 말고 잠깐 밖에 나와서 우리 동네에 불어오는 가을바람을 맞으면서 좀 운동도 하고 좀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뜻깊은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음악과 함께 행복한 그런 시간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음악 수업은 계속해서 원격을 통해서 당분간 만나게 될 거예요. 특히 어, 이 리코더 같은 경우 교실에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 리코더와 관련된 수업도 온라인으로 우리 삼 학년 친구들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다음 수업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했어요. 안녕.